안녕하세요. 배우 이은재입니다. 인터뷰 내용을 <laughs> 몇 번이고 더 확인하고 왔거든요.
어,
<laughs> 어떻게 하면은 더 센스 있는 답변을 할 수 있을지, 어떻게 하면은 더 우리 국군 장병분들한테 힘이 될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을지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제가 살면서 이렇게 <laughs> 입을 일이 없을 것 같은데, 어, 화보를 통해서 이렇게 입게 돼서 너무 좋고, 오늘 되게 예쁘게 이렇게 스타일링 해주셔가지고 이런 거는 사실 사복으로 잘 안 입잖아요. <laughs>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거. 좋은 자리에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제가 인터뷰나 이렇게 사진 화보들을 통해서 국군 장병분들을 응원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많은 군인분들이 봐주시면 좋겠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이은재입니다. 끝입니다. <laughs> 십일월 말까지 일진에게 반했을 때 촬영을 마치고 쉬면서, 어, 연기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이월 말에 촬영 계획이 있는데 준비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영화 드림이라는 작품인데 해외 촬영이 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일 년 넘게 좀 밀렸어요. 그러다가 이제 좀 괜찮아지면서 백신도 맞고 하면서 이월 말부터 계획을 잡았습니다. 너무 다 좋아하는데요. <laughs> 한 명을 꼽기는 너무 어려우니까 원래부터 이제 롤모델이 손예진 선배님이신데 그런 눈빛으로 좋은 연기를 보여주는 손예진 선배님처럼 저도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. 너무 영광이고 그 이온음료 광고의 이미지를 만들어주셨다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덕을 봤다고 생각을 <laughs> 합니다.
성덕이네요.
네, 성덕이에요, 진짜. 손예진 선배님이 그 광고를 한 번이라도 꼭 보셨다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. 제가 요새 사랑 이야기가 담긴 영화를 많이 보는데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에 여자 주인공 한번 해보고 싶고요. 뭔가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일 때 여운이 많이 남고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. 또 하나는 제가 준비가 됐을 때 다른 역할을 한번 해보면서 다채로운 매력을 뽐낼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. <laughs> 근데 사진은 영상이 아니다 보니까 그 순간 확 오버를 해야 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웃을 때도 <laughs> 이렇게 막 화나는 표정을 보여줘야 되면 이렇게 확 그 순간순간에 약간 오버한다 생각을 해서 하면 사진이 자연스럽게 잘 나오더라고요. 가까운 캐릭터가 없는데 그나마 좀 찾자면 유나? 그저 좀 밝고 많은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 장난치는 거 좋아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연두 같은 면도 있, 있긴 있었었는데 어, 연두랑 가까운 학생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전 공부도 못했고. <laughs> 되게 다정하고 좀, 그러니까 제가 얼굴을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. 얼굴이 잘생겨도 그 사람이 갑자기 막 좋아진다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오구오구 해주고 마음의 여유가 막 넘쳐가지고 그 여유로 저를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. 그리고 같이 있으면 재밌는 사람. 네, 그렇습니다. 조신하고 단아하고 그렇지는 않고요. 털털한 것 같아요. 예쁜 척하면 재수없어 보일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저 자체가 약간 가식적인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사람을 대할 때도 진심으로 대하는 걸 진짜 좋아해요. 평소에 <laughs> 그러는 것 같아요. 찰떡 캐릭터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런 캐릭터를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. 저 캐릭터는 이 배우 아니면은 대체할 수 없다, 상상도 할 수 없다, 대중들의 머릿속에 확 박힐 수 있는 그런 작품을 해보고 싶어요. 잘 맞는 캐릭터로서 매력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은 좋지 않을까 제 소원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일 년이 지나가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는데 추운데도 늘 나라를 지키느라 고생하시는 대한민국 군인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은재 가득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군복 입은 청춘 모두를 응원합니다. 국군장병 힘내라 힘!